눈이다.
어?
눈이야.
근데 눈으로 완전 바뀌네.
그러니까. 아. 이건 부암동인가 보다. 대성문으로 쭉 가?
대남문, 부왕동 암문, 대성암.
대남문?
우리 어디로 가야 돼?
해남문 간다며.
대남문?
어.
아까 대동문 아니었어? 대성암, 봉성암, 태고사, 부왕사, 부왕동 암문. 일단 대남문으로 가자.
대남문.
대남문으로 가야 우리가 내려갈 때 편하니까.
내려갈 때도 생기는 거지?
좀 힘들다. 길이 안 좋아서 이리 가보자.
아니, 계단으로 가?
계단으로 가도 되고 이리 가도 되고.
여기 갈까? 응? 청개구리.
찍어주려고 그러는 거야.
눈 와서 너무 좋아요.